최성규 목사님 통해 역사하시고 또 영광 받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목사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맡기신 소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시고 영광스러운 면류관을 쓰셨을 줄 믿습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와 죽을 때가 정반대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울면서 세상에 태어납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죽음 앞에서도 통곡하며 운다면 그것은 헛된 인생을 산 것입니다. 우리가 태어날 때 아기로서 울고 주변의 모든 사람은 기뻐 노래했지만 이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오늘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환한 웃음의 사진처럼 천국의 소망으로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주님 품으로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떠나보내는 모든 이들은 어린아이처럼 슬피 울며 통곡하는 삶, 그것이 바로 참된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그러한 삶을 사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귀한 목사님의 떠남으로 인하여 그 빈자리가 얼마나 클지 느껴오는 그 슬픔과 빈자리가 너무나 크게 느껴집니다. 목사님은 따뜻한 분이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분으로 인해 따뜻했습니다. 위로를 얻었습니다. 소망을 얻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있던 많은 성도들이 긍정의 삶을 살게 하셨고 또 세상 속에 섬기는 삶을 살도록 이끄셨습니다. 최 목사님은 한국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였습니다. 목사님의 걸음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났습니다. 목사님의 손길마다 사람들이 치유되었습니다. 갈등과 반목이 있는 기관마다 화합이 일어났습니다. 목사님은 말로만 구호를 외치는 지도자가 아니셨습니다. 효를 외치시는 그분은 효를 행하셨고 또 효를 행하는 자녀들을 양육하셨습니다. 하모니를 외치는 목사님은 모든 기관마다 특별히 나라 민족의 하모니의 영성이 임하도록 역사하는 데 쓰임 받았습니다.
이천십일 년 먼저 소천하신 하용조 목사님은 늘 최성규 목사님을 뵐 때마다 저희 부교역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최성규 목사님은 순복음의 신사셔. 그것은 순복음의 다른 목사님들이 비신사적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순복음의 영성을 잘 보여주는 멋진 분이라는 겁니다. 멋진 외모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성품, 그분의 리더십, 그분의 그릇으로 인하여 최 목사님은 신사셔. 그런 존경 어린 마음을 진심에서 우리 부교역자들에게 늘 전해주시곤 했습니다. 이대 담임 목사로 제가 온누리교회를 목회할 때 최 목사님은 얼마나 많은 격려를 해주셨는지 모릅니다. 원로 목사님이 계시지 않는 온누리교회에 늘 보이지 않는 든든한 응원분이셨습니다. 교회 근처를 지나가실 때면 약속이 없을 때에도 잠시 들려 차 한잔 마시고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때로는 전화해 주셨습니다. 그 많은 일들을 감당하시면서 이렇게 후배 목사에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 마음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아니고는 일어날 수 없는 그러한 관계요 성품입니다. 오늘 우리 목사님을 떠나보내는 이 자리에 천국을 소망하며 활짝 웃는 모습으로 떠나는 우리 목사님의 그 귀한 길, 우리는 오래오래 그리울 것입니다. 보고 싶을 것입니다. 그분의 빈자리는 클 것입니다. 그러나 목사님이 만일 우리에게 이 시간 잠시 일 분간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무슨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나의 빈자리를 당신들이 더욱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히 채워주기를 바라고, 인천 온누리교회가 더욱 부흥하도록 기도하기를 바라고, 효와 하모니 사역이 더욱 열매 맺도록 함께 힘써주기를 바라고, 나는 잘 있어. 내가 바라고 소망했던 천국, 주님 품을 소망하며 설교했지만 이렇게 아름답고 감동적이고 영광스러운지를 몰랐어. 나는 여러분들이 내가 있는 곳에 속히 오기를 바라고, 그러나 주께서 맡기시는 그 소명을 다 마치고 충성스럽게 순종하다 우리 다시 만나기를 바라고, 이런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라고 믿습니다. 이 목사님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또 목사님과 함께했던 귀한 성도님들, 귀한 동역자들, 귀한 목사님의 그 남은 유업을 우리가 함께 충성스럽게 이어가게 되기를 소원합니다.